그건 빈곤을 겪던 시절의 일.
엄마, 이거 싫어. 먹기 싫어.
어쩔 수 없단다. 지금은 먹을 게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해야 해.
아, 계속 이것만 먹어서 힘들겠지만 열심히 씹어서 삼켜요. 그럴 수 있죠?
자, 봐. 수녀님도 드시잖아. 착하지?
언젠가 이 고통의 시기도 끝이 날 거라고 믿어야만 해. 세상이 빛으로 넘치기를. 기다려 맞이하는 안식이 결국엔 찾아오기를. 아까 로제가 다리를 다쳤다고 하셨죠? 그럼 염증이 있겠네요. 염증에 좋은 과일이 뭐가 있더라?
어? 구원자랑 캐서린 아니야? 혹시 데이트냐?
<laughs> 레베카님도 참. 잊지 마세요. 전 수녀라고요.
치, 좋다 말았네. 재밌는 소식이 들려오나 했더니만. 어, 마침 잘 됐다, 캐서린. 왜 거기 있잖아, 거기. 거기 정기 휴일이 언제더라? 기억나?
거기요? 아, 매주 월요일이에요. 아, <laughs> 죄송해요. 저희끼리만 아는 이야기를 해버렸네요. 제 의족이나 목발, 그리고 레베카님의 휠체어를 정비하고 수리해주는 전문 가게가 있거든요.
에휴, 하도 오래 살다 보니 이젠 뭐 말이 안 튀어나온다니까. 그래도 캐서린은 내가 말을 개떡같이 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서 참 좋아.
<laughs> 그런가요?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요즘은 이런 물건들이 정말 잘 나오지. 근데 이렇게 편리하게 개량된 지도 사실 별로 안 됐어. 정령들이 안 죽고 골골대기 시작하니까 점점 수요가 늘어서 그때부터 아주 열심히 개발하더구만.
<laughs> 아, 전 사실 물건을 오래 쓰는 편이라서 그냥 나무 목발 하나를 계속 썼었는데.
어우, 생각하기도 싫다. 그건 정말 심했어. 캐서린도 참, 완전히 금이 가고 곰팡이 핀 나무 목발을 거의 100년을 사용하지 뭐냐?
원래는 새로 바꿀 때도 나무 목발로 하려고 했는데 레베카님이 제게 그 가게를 무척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셨어요. 써보니까 무척 튼튼하고 편리하고 전투 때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. 감사해요, 레베카님.
<laughs> 내 안목이 좀 괜찮지? 편리한 것도 편리한 거지만 무엇보다 이쁘잖아?
맞아요. 처음엔 제가 이렇게 화려한 물건을 써도 되나 많이 망설여졌지만요. <laughs> 지금은 완전히 제 것 같고 무척 정이 들었답니다.
처음엔 왜 그리 망설였는데?
저는 아무래도 수도자의 입장이니까 화려한 물건으로 치장하고 있으면 좋지 못한 시선이 모이거든요.
수녀도 참 피곤한 일이 많겠구만. 난 다시 태어나도 못하겠어.
에이, 서운한 말씀 마세요.
그러고 보니 지나가다 봤는데 캐서린 너 얼마 전 밤에 성당 지붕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더라? 성당 어디를 또 수리해야 하는 게냐?
응? 아, 그건 지붕을 본 게 아니라 밤하늘을 본 걸 거예요. <laughs> 전 성당 지붕 위에 걸린 달을 올려다보는 걸 좋아하거든요.
그렇구만. 뭐, 밤에 불 켜진 아케나인 성당도 제법 보는 재미가 있지. 구원자 너도 성당에 들락거리면서 많은 것을 배우거라. 알았지?